땅콩아, 이게 뭐하는 짓이야? 땅콩아, 땅콩아. 이제 애기들 거기서 뭐 봐요? 재미난 게 있어요? 우리 콩씨 뭐 봐요? 오, 우리 콩씨 왜 일어나요? 음? 뭐 보는 거지? 땅콩아, 이게 뭐하는 짓이야? 땅콩아, 땅콩아. 어, 우리 땅콩이 고추 나왔다. 어, 콩아, 땅콩이 혼내는 거 아니에요. 아, 오빠한테 그러는 거 아니야. 오빠는 우리 콩이 건데. 가시도 왔어요? 우리 땅콩이 씨앗 살 거예요. 오, 씨앗도 가릴 줄 아는 우리 땅콩이 똑똑한 미어캣이네. 우리 땅콩이 간식 하나 줘야 되겠다. 우리 녹두 그거 숨은 거야? 오빠 가면 또 숨을 거지 너. 숨은 거야. 우리 녹두 그렇게 숨었어요? 어쩜 그렇게 귀엽게 숨어요? 어? 왔어. 오빠한테 올 거 아니야? 도망가? 우리 땅콩아. 거기서 뭐해요, 우리 땅콩씨? 우리 땅콩이. 형아가 가려줄게, 중요한 부위는. 형아가, 어, 안 돼? 어, 어, 형아 좋아. 우리 땅콩 형아 좋아요? 어, 이거 뭐야? 땅콩아, 이런 거 세우면 안 돼. 형아가 가려줄게. 우리 땅콩이 형아 좋아요? 형아 좀 낼름낼름. 낼름낼름 몰라요. 어? 저기 우리 녹두가 있네? 우리 녹두한테 가볼까요? 우리 녹두야, 오빠 숨었어? 우리 녹두 숨었어. 아이고, 녹두 숨었구나. 어, 녹두 안 보인다. 우리 녹두 여기 있네. 우리 녹두 또 숨을 거예요? 우리 녹두예요. 귀염둥이 녹두예요. 아, 싫어요. 하지 말아요. 하지 말아요. 하지 말아요.
땅콩아, 형아 다시 왔어요. 우리 땅콩이 형아 좋아요? 얼마만큼 좋아요? 다리 올려. 그렇지. 이쪽 다리 돌려. 이건 집어넣어야지.